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리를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
마태복음 24장 36절에서 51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깨어 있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재림하여 오실 때에 일어나는 현상과 일들에 대해서 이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마태복음 24장은 소계시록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기록한 계시록은 분량도 내용도 아주 많지만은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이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은 짧은 내용이지만 굉장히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직접 말씀하셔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36절의 첫 번째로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오직 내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자, 마지막 재림 때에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라고 제자들이 물었는데 예수님이 그 시와 그 날짜는 아무도 모른다. 천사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아무도 모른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는 겁니다. 자, 그 말의 의미는 뭡니까? 이 우주 만물과 모든 것들의 마지막 심판은 오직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과 그 시간을 가르쳐주면은 엄청난 혼란과 악용이 될 확률이 많습니다. 왜? 우리 인간은 범죄하고 타락했어요. 그 날짜와 그 시간을 알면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뭐 그날이 오면은 내가 천국 갈 거니까 하면서 그 전날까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일들을 하게 되면 우리 예수님의 재림이 오히려 악용되는 사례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날짜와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가르쳐 주지 아니하시고 비밀리에 진행하시고 마치 도둑이 임하는 것 같이 임한다. 도둑이 언제 오겠다고 말하고 오지 않지 않느냐라고 분명하게 주님께서 명시해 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다고 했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 본문의 37절과 39절에 노아의 때와 같다는 말은 창세기 6장에서부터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노아의 때의 사람들이 너무나 타락해가지고 하나님이 지구촌에 있는 모든 인류를 다 죽이겠다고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노아에게 그 당대에 가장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사는 노아에게 120년 후에 하나님이 심판을 할 거다. 그러니까 노아의 시대의 사람들에게 120년 동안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방주를 바다나 강에서 건조하지 않고 산에서 건조했습니다. 그러니까 노아 할아버지가 가장 많이 얻어먹은 욕이 뭐겠습니까? 저 할아버지 미쳤다. 완전히 돌았다. 요즘 말로 말하면 노아 할아버지 완전 치매 걸렸다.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 이틀도 아니고 1년도 아니고 12년도 아니고 120년 동안을 방주를 지었다. 노아가 노아의 아들 3명과 노아의 자부 3명, 노아와 노아의 부인 8명만 120년이 되어서 하나님이 방주에 들어가라고 하니까 들어가고, 방주의 문을 누가 닫았다고 되어 있냐면 성경에 하나님이 방주의 문을 닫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120년 만에 노아와 노아의 가족이 방주에 들어갈 때까지 한 명도 노아 할아버지가 말하는 말을 알아듣지 않고 못하고 끝까지 자기들이 시집 장가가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였습니다. 자, 그럼 그 광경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제 비가 조금씩 조금씩 오니까 뭐 어레이 오는 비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계속 오니까 이제 물이 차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빨리빨리 해가지고 산으로 올라왔겠죠. 노아 동네에 있는 사람들은 저 할아버지가 옛날에 방주를 짓던 게 진짜 뭐 이유가 있었구나 하고 방주 있는 데로 왔겠죠. 그래가지고 막 방주의 문을 두드렸겠죠.
열어주느냐? 안 열어주죠. 방주의 문을 누가 열고 닫느냐? 하나님이 열고 닫는 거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지만은 기간을 정해놓고 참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7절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했다고 했습니다. 아직 보지 못하고 120년 후에 일어날 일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방주를 건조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아는 그것 때문에 믿음이 있는 자로 인정을 받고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된 겁니다. 그리고 그 순종으로 노아의 가족은 다 살아났어요. 노아를 포함한 8명은 살아났고, 그 다음에 노아가 의의 상속자라는 평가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 땅에 있는 모든 땅, 뭐 강남에 있는 땅, 건물 모든 것들요, 다 노아 할아버지 겁니다. 예, 이 지구촌의 모든 사람이 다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 방주에 들어갔다가 1년 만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도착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방주의 문이 열리고 나왔을 때의 지구는 노아 할아버지 것입니다. 예, 등기부 등본만 아는 것이지 다 노아 할아버지 거죠. 예, 노아 할아버지의 땅을 줄 거 가지고 지금 자기들 거라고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노아가 얼마나 훌륭한 인물이었는가를 잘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그 노아의 때와 같이 하나님이 유예한 기간을 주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되면 주님이 재림하여 오신다는 것을 직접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 노아의 때와 같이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마태복음 24장 36절에서 39절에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40절에 41절에 보면 두 사람이 밭에 있는데 한 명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명은 버려둠을 당하고, 두 여자가 맷돌을 같이 돌리고 있는데 한 여자는 데려감을 당하고, 이 말은 천국 가고, 한 명은 버려둠을 당한다는 말은 지옥 간다는 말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예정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에 있으면 같이 들리고 올라가면 될 건데 그렇게 안 하고 한 명은 데려가고 한 명은 버린다는 말은 하나님의 예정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명은 버려둠을 당하는 것은 유기지요. 유기. 예정과 유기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명은 믿음이 있었고 한 명은 믿음이 없었다는 뜻이죠. 분명하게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하나님이 버려두는 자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알미니안 주의에서 주장하는 내가 노력해가지고 하나님과 신인 합일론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행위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예정하시고 유기한 자는 버려둠을 당하여 지옥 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45절에서 51절에 보면 그 재림 때 마지막 때에 두 종류의 사람이 그 마지막을 준비한다는 거예요. 한 종류는 지혜롭고 충성된 종이다 라고 말하고 한 종류는 악한 종이라고 말합니다. 주인이 맡겨놓고 가족들을 도와라고 종에게 모든 것들을 맡겨놓고 갔는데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은 주인이 곧 올 거니까 가족들을 잘 보살피고 먹고 입히고 생활을 해가지고 주인이 오니까 너무나 잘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 지혜롭고 충성된 종은 복이 있고 그 모든 소유를 그 지혜롭고 충성된 종에게 주인이 다 맡긴단 말이에요. 더 신뢰한단 말이에요. 그 말은 천국에 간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악한 종은 주인이 천천히 올 거야 이라고 이제 술 친구들 불러놓고 자기 동료들을 막 때리고 그 안에 있는 가족들을 돌보지 않고 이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주인이 딱 왔네요. 보니까 이 종이 너무나 악하네요. 자기 주인이 맡겼던 일을 하나도 안 하니까 그 악한 종을 엄히 벌하여 뭐 했습니까? 외식하는 자가 받는 형에 처하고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간다. 이 말은 지옥 간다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주님의 재림이 임박해 있습니다. 어떤 자가 되겠습니까? 지혜롭고 충성된 종이 되어서 우리 주님에게 인정을 받고 천국으로 데려감을 당하는 종이 될 건가? 아니면 내 마음대로 살다가 악한 종이 받는 처벌을 받을 것인가? 그거는 본인이 결정하는 것이죠. 자, 주님은 마태복음 24장 이 소계시록이라고 하는 이 본문에서 마지막에 일어날 일을 분명하게 직접 예고해 두셨습니다. 자, 그 일이 그대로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은 곧 오십니다. 우리가 준비하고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의 그 부탁과 분부를 기억하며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재림하여 오실 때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정말 지혜롭고 충성된 자가 되어서 우리 주님에게 인정받는 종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지혜롭고 충성된 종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께 꼭 인정을 받고 천국으로 데려감을 당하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리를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 영원한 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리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